할렐루야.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도전하라 하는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합니다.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복된 삶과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축복을 향한 새로운 도전이 시작됩니다. 무엇이든 도전한, 도전한다는 것은 새로운 삶의 태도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새로운 도전하는 사람은 삶의 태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도전 그 자체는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산지, 헤브론 산지는 지형이 험하고 요새가 많아 가나안 정복에서 가장 전쟁하기 어려운 곳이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갈렙이 달라는 지역인 이 기랏 아르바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거인인 아낙자손 가운데서도 가장 큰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헤브론의 또 다른 이름은 기랏 아르바인데 그 뜻이 네 개는 도시입니다. 이 헤브론은 아주 크고 견고한 네 개의 요새로 된 도시국가였던 것입니다. 갈렙의 도전은 한마디로 불가능을 향한 도전이었습니다. 갈렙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만 하면 그곳이 험한 산지일지라도 정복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십이 절 후반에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도전자의 자체가 주, 자세가 중요합니다. 도전할 상태, 상대가 어떻고 지금 자신의 형편이 어떻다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상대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 아무리 자신이 팔십오 세 노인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느 누구도 자신을 이길 수 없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 갈렙은 도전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상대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그것이 문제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믿음의 자녀, 성도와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보는 것이 전부이고 귀로 듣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지만 성도는 그들이 보고 듣는 것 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눈에 하나 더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차이는 엄청납니다. 육십, 팔십오 세 된 갈렙이 이런 믿음의 눈으로 도전을 하니까 오늘 십삼 절에부터 십오 절 말씀에 있는 대로 그의 도전은 이루어졌습니다. 갈렙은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약속 그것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성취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분배하기 위해 자리에서 갈렙은 사십오 년 전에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자기의 약속하신 대로 헤브론을 자기에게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는 오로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자신의 기업에 대한 권리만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헤브론을 기업으로 요구하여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그런 사람에게만 주어집니다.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앞에 있는 정복하기 어려운 산지를 향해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새로운 목표를 향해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은 새로운 도전이 계속됩니다. 환경 때문에, 자신의 처지 때문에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신앙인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에 하나님을 믿고 자신을 신뢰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의 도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 앞을 가로막고 있는 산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잡고 믿음으로 행하여 하나님의 요구하시는 목표를 향해 도전하는 자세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승리의 삶 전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